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렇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복되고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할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광의 대탈출이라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두 달 동안 각자의 영적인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영광의 대탈출이라고 하는 각자의 개인적인 신앙 운동들을 열심히 하셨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계속해서 여러분 다시금 애굽을 그리워하지 마시고요. 애굽으로 돌아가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과 함께 이 광야 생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축복을 다 맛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영광의 대탈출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셨잖아요. 그렇죠? 오늘 17장의 내용을 보면 결국 하나님이 지난주에는 우리가 알게 하셔서 살아가게 하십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광야로 이끄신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하나 알려주시면서 이렇게 살면 된다고 알게 하셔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있는 출애굽기서 17장 말씀을 보면 17장 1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17장 1절. 17장 1절이 어떻게 시작이 되고 있는가 하면요. 함께 17장 1절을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대로 온 회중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나아가서 장막을 치라 하는 곳에 장막을 쳤더니 그곳에 어떻다고 적혀 있는가 하면 그곳에 물이 없었더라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을 했는데, 하나님 명령대로 따랐는데, 그런데 결국 그곳에 물이 없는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왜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갔는데 그곳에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물이 없었을까요? 왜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곳은 광야이기 때문입니다. 광야는요, 물 구하기가 힘든 곳이에요. 아니, 물이 없습니다. 물만 없습니까? 먹을거리를 찾기도 힘들고요, 나무를 찾기도 힘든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광야이기 때문에 어디가 되었던 가는 곳마다 물이 없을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광의 대탈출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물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 문제가 없고 어렵지 않은 환경, 즉 쉽고 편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대탈출은요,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과정임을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물이 없어도 환경이 나빠도 우리는요, 갈 바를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말씀대로 나아가는 삶이요, 바로 영광의 대탈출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광의 대탈출하면 이제 문제 끝, 어디서든지 물을 마실 수 있겠구나, 어디서든지 이제 문제는 이제 다 사라졌겠구나라고 착각을 할 때가 많은데요. 영광의 대탈출은요, 문제 끝이 아니라 이제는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여전히 상황은 어렵고 물은 구하기 어렵지만 그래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의 시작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광야 생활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뭔지 아세요, 여러분? 광야 생활에서 가장 큰 문제는 물이 없는 게 아니라, 어려운 문제를 맞닥뜨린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은 약속하셨잖아요. 뭐라고 약속하셨냐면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다니까요. 근데 그걸 믿지 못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광야 생활 속에서, 그렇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그 문제를 자기의 힘으로 풀려고 하다 보니까 원망이 나오고, 그 원망의 목적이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결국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믿지 못하겠다라는 거죠. 하나님, 왜 우리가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살다가 죽게 만드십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 원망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을 것 같으면 원망이 아니라 물이 없으면 물을 찾아야 되고 먹을 게 없으면 먹을 걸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께 원망을 한다고 하는 것은요, 그만큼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의심하는 데서 나오는 결과물이라는 거죠. 결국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아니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 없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광야 생활, 교회 생활, 신앙생활은요, 문제 없는 인생을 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전히 문제가 있고 여전히 상황은 어렵더라도 믿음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결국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우리의 신앙생활이고 광야 생활임을 잊지 마시고, 이제 영광의 대탈출을 통해서 문제도 있을 거고 여전히 어려운 환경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믿음만큼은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갈 바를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주의 음성을 듣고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렇게 믿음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뭐 얼마 가지 않았는데 물이 없다고 또 원망불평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말렉과의 전쟁 이야기거든요. 그 과정 속에서 또 하나님께서 믿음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한 가지를 알게 하십니다. 뭘 알게 하시는가 하면 승리의 비결을 알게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영적 전쟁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는지 승리의 비결을 알게 하실 때에 깨달으시고 깨달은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어떤 위기가 닥쳤는가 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요, 아말렉이라고 하는 군대가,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을 했습니다. 즉 아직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다가 이제 출애굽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있는 동안 무슨 군사 훈련을 받아봤겠습니까? 전쟁해본 경험이 있겠습니까? 아니면 뭐 무기라도 있었겠습니까? 뭐 변변찮은 무기도 없고 훈련을 받아본 적도 없고 경험도 없는 그런 상태에서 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 족속은요, 호전적인 그런 족속이거든요. 싸움을 좋아하고 약한 부족들을 공격해서 남의 것을 빼앗는 그런 족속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족속인데 아말렉이 쳐들어온 거예요. 아말렉과의 전쟁을 치릅니다. 그 전쟁 속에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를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전쟁의 경험도 없고 무기도 없고 또 군사훈련 받아본 적도 없었던 이 오합지졸 이스라엘의 군대가 아말렉, 그 호전적인 아말렉과 싸워서 승리를 거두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 있는지 그 비결을 발견하시고 깨달으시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 수 있는 이 예배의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11절과 12절 말씀을 볼게요. 11절, 12절 두 절 말씀, 11절, 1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첫 번째로 승리의 비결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를 했는데 그 과정을 보니까요, 방금 읽은 11절 말씀 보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고, 그래서 아론과 훌이 한쪽은 이쪽에서 다른 사람은 저쪽에서 팔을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게 하였더니 승리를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즉 전쟁의 승패는요, 어디에서 결정이 날까요? 전쟁터가 아니라 기도의 자리에서 결정이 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쟁의 승패는, 즉 승리의 비결은요, 기도의 자리에서 결정이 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현실 속에서 내가 마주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내가 뭔가를 막 먼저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기 전에 먼저 기도의 자리로 그 상황을 기도의 제목 삼으셔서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실제적으로 전쟁터에서 전쟁을 치른 사람은 누굴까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아가서 치열하게 아말렉 족속들과 전쟁을 치른 것은 여호수아였습니다. 그렇죠? 아마 죽기 살기로 최선을 다해서 아마 싸웠을 거예요. 하지만 전쟁의 승패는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여호수아의 어떠함, 능력이 있고 없고 무기가 있고 없고 훈련을 받고 안 받고 있지 아니하였고 기도의 자리에서 결정이 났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말렉은 그 당시에 낙타를 타고 다니면서 그런 이제 무리 족속들의 후미진 곳, 가장 약한 곳을 공격해서 그들의 것을 빼앗는 그런 이제 역할, 이제 나쁜 사람들이었었는데 싸움도 잘하고 그런 족속과 싸웠던 그 전쟁터에서 전쟁의 승패가 결정이 난 것이 아니라 산 꼭대기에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할 때에 그곳에서 땅 아래 전쟁터에서의 승패가 기도의 자리에서 결정이 났다라고 오늘도 말씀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뭐 공부를 하는 학생이든 사업을 하는 사업가든 뭐 직장생활하는 직장인이든지 간에 내가 있는 그곳에서의 승패는요, 전쟁의 승패, 영적 전쟁의 승패는요, 어디서 결정이 나냐 하면 기도의 자리에서 결정이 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렇죠? 자녀들이 좋은 사람 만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세상과 하나님 앞에서 인정을 받고 자녀들이 잘 되기를, 부모는 그것만 알고 바라는 게 또 뭐가 있겠습니까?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자녀들이 잘 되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그렇죠? 그리고 부족함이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재산을 많이 물려주면 될까요? 좋은 사람을 많이 소개시켜주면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고 귀중히 여김을 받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것의 승패도요, 기도의 자리에서 결정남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자녀들을 대신해서 그들의 인생을 살아줄 수도 없잖아요. 뭔가 부족하다고 또 부모가 볼 때 좀 부족한 부분이 보인다고 해서 너 나와라, 내가 대신 살아줄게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 또 이 자녀들이 나이를 또 먹으면요, 머리가 커지면요, 부모의 말을 또 들으려 하질 않습니다. 그렇죠? 자기 생각, 자기 계획, 자기 뜻이 있어서 아무리 부모가 다 살아보고 알아서 이렇게 해라라고 조언을 해줘도 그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종종 성도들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목사님, 지 인생 지가 사는 거죠. 아유, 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아, 집사님, 권사님 가서 자녀들 이렇게 이렇게 붙잡아 주셔야죠 이야기를 해도, 아유 목사님 이제 머리가 커가지고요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도 않고, 아, 지 인생 지가 사는 거죠 뭐, 전 잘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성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 인생 지가 살면 될까요? 안 돼요. 여러분, 지 인생 지가 살면 안 됩니다. 지 인생 지가 살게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도록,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동행하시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자녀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기도의 부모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고요. 또 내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꼭 뭐 부모님, 자녀 그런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뿐만이 아니라 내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 내가 잘 안다 할지라도 내 인생도 그 전쟁의 승패는요, 내가 기도할 때 기도의 자리에서 이미 벌써 결정이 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를 계속해서 잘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마지막 부분 보면 여호와 니시라고 하는 그런 말이 나와요. 여호와 니시, 깃발이라고 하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승리의 깃발을 흔들 수 있는 여호와 니시의 영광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시는 승리의 비결은 무엇인가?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요, 우리 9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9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아멘. 첫 번째 승리의 비결은 기도의 자리에서 결정이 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두 번째는 기도의 자리에서 지금 모세가 무엇을 잡았다고 기록이 되어져 있죠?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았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승리의 비결은요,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모세에게는요, 확실한 것이 하나 있어요. 확실한 것. 그게 뭐냐면 자기가 붙잡고 있는 지팡이, 다시 말해 하나님의 지팡이에 대한 확신, 확실한 증거가 되는 하나님의 능력인 지팡이가 모세에겐 있었습니다. 이 지팡이가 어떻게 된 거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을 처음 만날 때에 호렙산 떨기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 그 지팡이가, 가장 평범했던 그 지팡이가 내려놓았다가 다시 그 지팡이를 잡았을 때 하나님의 지팡이가 됐잖아요. 능력의 지팡이가 되어서 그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가 지팡이가 되기도 하고, 지팡이로 홍해를 가르기도 하고, 지팡이로 반석에서 생수가 나오기도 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능력의 지팡이로서 그 지팡이를 경험을 했어요, 모세가. 그래서 지금 이제 아말렉과의 전쟁 가운데 모세가 산꼭대기로 기도를 하러 가는 그 장소에서 끝까지 놓지 않았던 것이 있다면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지팡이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끝까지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확실한 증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의미하는 그러한 영적인 존재, 그런 가치가 있는 것이라면 우리에게 마치 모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지팡이처럼 확실한 증거가 되고 능력이 되는 것이 있다면 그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니까요. 즉 내가 말씀을 붙잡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믿는다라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즉 모세가 그 지팡이를 끝까지 붙잡고 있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고 하나님만 바라본 것입니다. 어디에서요? 기도의 자리에서. 이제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능력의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은요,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찌르고 쪼개는 능력이거든요. 우리가 그냥 기도할 때 보세요, 여러분. 기도가 잘 될 때도 있지만 기도하는데도 계속 헛된 생각이 들고 때로 나의 욕심과 욕망을 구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연약하고 내가 부족하다 보니까 잘못 구하는 거죠. 나의 욕심과 욕망, 마치 램프의 요정 지니를 불러내는 것처럼 나의 욕심만 구하려고 하는 기도가 될 때도 있고요. 때로 막 헛된 생각이 막 들어가지고 잘못된 것을 구할 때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성도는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요, 더 능력 있는 기도가 되고 확실한 기도가 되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적 전쟁은요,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 붙잡고 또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에 우리 가운데 예비되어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영광의 대탈출을 한 성도들은요, 그러니까 영광의 대탈출이라고 하는 것이 나의 개인적인 회개운동, 영적 각성 운동이거든요. 영적으로 잘못된 것들을, 영적인 바로와 영적인 애굽을 이제 끊어내고 비워내고, 그렇게 끊어냈다면 비워진 곳을 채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비워내기만 하면, 즉 이 예배도 마찬가지인 거죠. 예배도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상적인 것들을 조금 밀어냈다면 비어진 그 공간을요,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채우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성경 말씀 누가복음 11장 26절을 보니까 그 악한 마귀가 떠났다가 비어져 있는 그 공간에 다시금 더 악한 7마리의 마귀를 데리고 돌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비워놓으면요, 그러니까 깨끗이 청소했다고 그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영광의 대탈출을 했다고 만족하지 마시고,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셨다고 만족하지 마시고, 그 비어진 그 공간을요 채워야 된다라는 거죠. 기도와 말씀으로, 말씀과 기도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채워질 때에 비로소 우리는 예비되어진, 즉 우리들의 삶의 어떤 부분이 되었든지 간에 그 영적 전쟁의 승패가요 그 자리에서 결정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와 말씀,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날마다 있는 그곳에서 우리들의 인생의 영적 전쟁의 승패를 결정짓고, 또 자녀들의 삶에 더 나아가 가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임하는 그 영적 전쟁의 승패를 오늘 나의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 붙잡고 결정할 수 있는, 결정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로 승리의 비결은 어디에 있는가? 첫 번째는 기도의 자리에서 결정이 나고요. 두 번째는요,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붙잡고 섰을 때 나타나고요. 세 번째는, 자, 말씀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세 번째로 우리 승패, 전쟁의 승리의 비결은 어디 있는가 하면요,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붙잡고 아론과 훌이 함께 할 때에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론과 훌이 함께 할 때, 즉 성도가 연합하고 영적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으로 같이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때에 그 자리에서 내 인생의 승패가 결정이 나고 우리 가정의 승패가 결정이 나고 내 삶의 모든 것의 승패가 결정이 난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제 영광의 대탈출을 해서 광야로 막 들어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걸 알게 하시는 거예요. 여전히 믿음이 없어서 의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말렉이라고 하는 강한 적군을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허락하셔서 그들과의 전쟁을 통해, 전쟁의 승패는요, 전쟁터에서 결정나는 게 아니라 여호수아의 능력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무기의 좋고 나쁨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할 때에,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에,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 붙잡고 영적 공동체 안에서 함께 연합하며 합심으로 기도할 때에 그 가운데 우리 영적 전쟁의 승패가 결정남을 깨닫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이제 배경을 쭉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아말렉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싸울 만한 자를 택해라, 택하게 하셔서 전쟁터로 내보냅니다. 이제 치열하게 아말렉과 전쟁을 치릅니다. 그러는 동안 이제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생긴 거예요. 뭐냐면 이 당시 여호수아, 그러니까 모세가 나이도 많았고 또 일반적으로 사람들은요, 인간적인 한계들이 다 있잖아요. 그렇죠? 인간적인 한계들이 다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게 부족하고 또 저게 부족하고 이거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또 저거 못하는 게 있고 인간적인 연약함이 다 있는데 모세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손이 피곤해서 자꾸 내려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죠? 인간적으로 연약하기 때문에 피곤하기 때문에 손이 내려온 거 이걸 어떻게 합니까? 그럴 때 아론은 이쪽, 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잡아 준 거예요. 또 그리고 큰 돌을 가져다가 모세로 하여금 앉게 한 거죠. 그리고 함께 합심해서 세 사람이 아론과 훌은 도와주고 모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곳에서 승패, 전쟁의 승패가 결정이 난 줄로 믿습니다. 무슨 이야기냐? 이제 우리 말씀 한 구절 읽어볼 텐데요. 우리 주보 외울 말씀, 이번 주 외울 말씀 수요일 예배 순서 아래 보면 금주 외울 말씀이 있는데요. 금주 외울 말씀을 함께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함께 모여서 합심 기도하는 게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어쩌면 많은 성도들이 참석을 하고 있지 못하지만 새벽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가 우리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의 각 가정을 지금까지 지켜오았던 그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의 가정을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요, 지금 어쩌면 나는 조금 연약해서 동참하지 못하지만 나와 우리 가정에게까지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그 능력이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 합심 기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게 되시고, 이제는 내가 교회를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자리에 동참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 성도들의 가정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자리에 동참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특별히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리는요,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꼭 오셔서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가 대신 살아줄 수 없지만 그들의 인생을요, 내가 결정 지어줄 수는 있다니까요. 그 끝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의 승리를 결정 지어줄 수 있는 그런 부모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해요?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시면 됩니다. 지 인생 지가 살게 냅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동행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그 자리에서 우리의 영적 전쟁의 승리가 결정난다라고 하는 사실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16절 말씀 볼게요. 본문 말씀 16절.
우리 하나님은 그냥 한 번의 승리로 그냥 끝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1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여호와께 맹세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거죠. 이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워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워주시면 당연히 승리하는 삶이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 붙잡고 성도 간에 연합하며 믿음의 성도 간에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가정에 대대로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싸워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부어지고 채워지고 함께하는 시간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요, 늘 기도하는 자리에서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 삶이 멈춰지지 않는 그러한 날마다의 삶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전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 성도의 삶의 승패는요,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 붙잡고 함께 할 때에 결정이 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대로 그렇게 살아감으로 어떠한 영적 전쟁이 우리 가운데 닥친다 할지라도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마시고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여호와 니시 그 승리의 깃발을 여러분 흔들 수 있는 영광스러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